네, 이어서 본문 5 보겠습니다. 자, during 또 나왔네요. 뭐뭐 동안이란 뜻이었고 기간 나왔었습니다. 그의 이제 뉴욕에서 11년 동안 김환기의 스타일은요, 마침내 reached complete abstraction 했으니까 결국에 완전한 추상주의에 도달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법 주의하셔야 되는데 reach는 자착합니다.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예요. 자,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바로 나와야 되고요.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라고 해석이 된다고 해서 뒤에 to를 쓰지 않는 거 주의해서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침내 이제 완벽한 추상주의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점진적으로 자, 점진적으로 took 해서 이제 took away figures 했으니까 그런 모양들을 다 이제 took away 빼냈어요. 근데 이제 and 그리고 나서 filled 채웠습니다. took이라는 과거 동사와 filled라는 과거 동사 두 개 병렬로 되어 있죠. 그의 캔버스를 뭐를 가지고 채웠냐면 basic elements such as dots and lines 했으니까 그런 점과 선처럼 기본적인 요소들로 그의 이제 캔버스를 이제 채웠습니다. His masterpiece 했으니까 그의 걸작인 Where, in what form shall we meet again 했으니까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라는 그의 이런 이제 걸작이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근데 완성이 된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컴마 컴마 사이에 completed in 1970 들어가서 여기에서는 주격 관계대명사 which와 was라는 비동사가 생략되고 과거분사 pp만 남아서 이제 수동으로 수식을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1970년에 완성이 된 이런 이제 그 걸작이 여기까지가 주어였고요. is covered with 에서 이제 뒤덮여 있습니다. 수천 개의 이제 그 뭐죠? 파란 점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The title 해서 그 제목은요. was taken from 했으니까 그것은 가져와졌어요. 이제 아주 유명한 시 이제 by 김광섭 해서 김광섭의 유명한 어떤 이제 시에서부터 가져와졌는데요. Was taken도 이제 수동태로 쓰였죠. 근데 이제 그것은 and it 그리고 그 시는 is about looking at the stars 그래서 이제 별을 바라보면서 and longing for loved ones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long for 하면 이제 그리워하는 것에 관련된 것입니다. 자, 컴마 which 나왔으니까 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사용이 됐거든요. 그래서 계속적 용법일 때는 컴마 뒤에 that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것도 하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환기는 설명을 하고 있어요. The dots are the faces of all my friends in Korea 했으니까 이 모든 점들은요, 내 한국에서 있는 내 친구들의 얼굴들입니다. 자, 근데 얼굴인데 어떤 얼굴이냐면 That I was longing for 했으니까 내가 그리워하는 그 얼굴들이 became the stars in my mind. 나의 마음속에 이제 별이 되었고 그리고 and the dots in my paintings. 내 그림 속에 이런 점들이 되었습니다 라고 설명을 했었대요. 그래서 starting with that work. 그래서 that은 그 라는 뜻으로 쓰여가지고 이건 지시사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작품 으로 시작해서 그래서 이거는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분사 구문을 만약에 이제 부사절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as he started 정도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으로 시작을 해서 그는 그냥 이제 점과 그리고 점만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서 created his own unique style. 그의 이제 어떤 독특한 이제 그 스타일, 화풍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이 화풍은 어떤 화풍이냐면 which is called. 그래서 called가 과거 분사로 사용이 되었죠. 그래서 불리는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동의 의미가 있고 be called 다음에 뒤에 이제 사실은 목적격 보어 자리 들어가는 명사가 하나 붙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뭐라고 불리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는 오형식 수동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형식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점화라고 불리우는 독특한 자신의 스타일을 이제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점화에서 그는 큰 캔버스를요, 셀 수 없는 점들로 이제 가득 채워요. 자, most of가 들어가면 이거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은 of 뒤에 있는 명사에 수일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most of 다음에 these paintings가 주어이기 때문에 동사 자리에 were이라는 이제 복수동사 나왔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 그림들은요, 그의 이제 독특한 그런 이제 blue tones, 그러니까 특유의 어떤 푸른 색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푸른 색조들이 and they로 바꿀 수 있는 또 계속적용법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컴마 다음에 역시나 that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것은 바다의 색깔을 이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near 어디 어디 가까이라는 뜻으로 쓰여서 자, 여기에서는 이제 near his hometown에서 이거는 전치사로 사용이 돼서 바로 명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의 고향 근처에 있는 바다의 푸른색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본문 6입니다. 그래서 김환기는 1974년 뉴욕에서 운명을 달리했어요. 그래서 pass away는 die의 조금 더 이제 완곡한 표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뉴욕에서 1974년에 이제 돌아가셨고요. Throughout his entire life, 그래서 그의 전체 인생을 통틀어서 그의 예술적인 어떤 그런 열정은 절대로 늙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grew가 이제 이형식 동사로 쓰여서 이형식 상태 변화 동사죠. 뭐뭐 해지다. 그래서 뒤에는 형용사 보어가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old 형용사로 나왔고요. or 뒤에 또 동사 2번이 들어가는데 이것도 became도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이제 보어 자리 형용사가 쓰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제 예술적인 열정은 절대로 늙지도 않았고 약해지지도 않았습니다.
자, almost half a century has passed 했으니까 자, has passed 지금 시제가 어떻게 나왔냐면 현재 완료로 쓰였어요. 그래서 거의 반세기가 지났습니다. Since 뭐뭐 이후로란 뜻으로 쓰여서 여기서 이제 전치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명사 나왔습니다. 그의 죽음 후에 거의 반세기가 지났지만 그의 예술은 여전히 highly, 여기서 주의하시고요. High는 형용사로 쓰이면 높은, 이제 부사로 쓰이면 높이란 뜻으로 쓰이는데 highly는 무슨 다른 뜻이에요. 부사로 매우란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구분하셔야 되겠죠? 매우 존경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respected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예술은 여전히 매우 존중을 받고 있어요. Meanwhile, 한편 그의 이제 인생의 어떤 이야기는 우리가 깨닫게끔 도와줍니다. 그래서 help가 여기서 준사역 동사로 사용됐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realize 대신 to realize가 나와도 상관없고요. 또 realize의 목적절 들어갑니다. 자, how 다음에는 형용사나 부사나 붙고 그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서 이게 이제 의문사 명사절로 사용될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how 뒤에 형용사 부사 하나 붙게 되면 해석이 얼마나 뭐뭐한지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의주동으로 realize의 목적절이에요. 자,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지. 근데 여기에서 it이 이제 가주어로 사용됐고 to가 진주어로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좀 별표 쳐 놓으시고 잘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나 to be true to 해서 이제 뭐죠? 뭐 그 진정으로 되는지 그리고 passionate about 해서 또 열정적으로 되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true to라는 전치사 1번과 그리고 passionate about 해서 about이라는 전치사 두 개가요. 하나의 목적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꿈과 어떤 이제 그 ideals에서 이상을 이상에 얼마나 진실되고 얼마나 인제 열정적으로 되는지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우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은 좀 중요했던 이유가 일단은 인제 그 5형식 문형이기도 했고요. 또 거기다가 이제 가주어 진주어 구문도 나왔고 의문사 명사절, 거기다 전치사 두 개가 하나의 목적어를 이제 공유하고 있는 그런 이제 그 구조까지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별표 3개 쳐 놓으시고 이 문장 잘 암기해 놓으세요. 네, 그래서 인제 어떤 의미까지 우리가 공부를 해서 이제 그 본문 3에 대한 내용이 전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용 일치 불일치 잘 보시고 또 문장에서 중요했던 게 몇 개 있었으니까 선생님이 별표 쳐 놨던 문장들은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